사람들은 세상에서 성공해서 서밋이 되려고 하는데 우리는 영적 서밋부터 되라고 하셨고 영적 서밋이 되기 위해서 서밋 타임을 가지라고 하셨습니다. 이 서밋 타임을 다른 걸로 갖는 것이 아니라 강단에서 선포한 사몬을 집중으로. 오늘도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이 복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이루신 이 그리스도일인데 이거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셨고 하나님의 지혜라고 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힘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자꾸만 하나님을 놓치는 문제, 오늘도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 자녀이고 하나님을 믿는데 상태가 하나님을 떠난 상태, 이 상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살아야 되는데 자꾸만 내 노력으로 내가 하던 대로 자꾸만 그렇게 살려고 하는, 열심히 살았는데 하나님의 인도를 놓치면 죄 저주의 상태에 빠지게 되고 죄 저주의 상태에 빠졌다는 증거로 사는 게 힘이 들고 짐스러운, 이것이 우리를 멸망에 이르게 하는 사단의 전략이라는 것. 우리가 이 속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답을 놓치지 않고 확인하면서 고백하면서 붙잡고 가야 됩니다. 우리 인생의 길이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데, 왜냐하면 내가 주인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이 주인의 인도받기 위해서 강단을 따라 집중하는데 따라오는 것이 모든 묶이는 거에서 해방. 이 어둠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데 그 어둠을 이겨놓은 그리스도께서 이룬 승리를 나의 것으로 누릴 수 있는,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답 속에 살기를 기도합니다. 답 주신 하나님 이름 예수, 그분이 우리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 고백하는데, 이번 주 산업선교에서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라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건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 은혜 받은 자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말씀에 우리 기도 제목이 복음 전도 전문가. 또 우리가 뭔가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말씀을 놓치지 않으면 하나님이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는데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전도학교에서 한 지역을 놓고 흑암을 꺾는 게 이 복음 전도 전문가가 할 거라고 했고, 그러기 위해서 삼오늘 집중, 놓치지 않는 거. 그래서 이거 하려면 그리스도 한 분으로 어떤 문제, 어떤 사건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이 삼오늘과 캠프 집중할 수 있으면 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기도 제목을 주시면 기도하면서 이번 주에는 이 기도 제목을 어떻게 묵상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기도하게 되는데, 이렇게 정확하게 쉽게 기준을 주시니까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이번 주 본부 강단의 말씀 제목은 지혜 있는 자, 미련한 자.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부터 31절까지 말씀이고, 이 아침에 같이 예배하고 말씀드리는 우리는 이미 지혜 있는 자의 대열 속에 있다고 믿습니다. 신앙생활을 진짜 제대로 하려면 사람 말 듣지 말고 사람 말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확인하라고 하셨고, 사람의 위로 받으려고 하면 안 되고 하나님의 위로 받고 세상을 살리라, 사람들을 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번 주에 십자가에도 말씀하셨는데, 강대국이 피제사 드리러 간다고 하니까 그게 뭐냐고 하는 그 상태였는데, 그래서 망했다고 하셨고, 그래서 너희 아비 마귀에 잡혀서 끌려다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정신적으로 계속 문제 오고, 정신에 문제 오니까 육신에도 문제 오고, 그 상처가 자녀에게까지 가서 결국은 우리가 죽어서 지옥 가지만 지금 사는 배경이 지옥 배경 속에서 살아가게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진짜 지혜 있는 자가 뭔지 미련한 자가 뭔지 이거를 모르면 고생이 끝이 안 나고 이거 알면 가정과 가문을 흑암에서 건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현장이 다 이 지옥 배경 속에 있는데 사람들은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자기가 살고 있는 그 삶이 이 지옥 배경 속에 있다는 걸 모를 뿐더러 말해줘도 믿지 않는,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그 사람들이 믿지 않는다고 해서 이게 사실이 아닌 것이 아니라 사실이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십자가의 도를 미련하게 보이지만 전달하는 이 심부름을 놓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제가 묵상한 말씀이고, 그래서 십자가의 도가 첫 번째는 과거 운명 바꾸는 거, 두 번째는 오늘의 운명 바꾸는 거, 세 번째는 영원한 운명 바꾸는 거라고 말씀하셨고, 결론에서 오늘 응답이 안 와도 정확한 언약 붙잡고 오늘 응답이 안 와도 기도 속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셨는데, 현장에서 계속 이 지금 삼오늘을 하면서 이게 옛날에는 삼오늘이 숙제처럼 했다면 지금은 삼오늘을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을 기도하면서 기대하면서 하게 되는 것 같고, 전도학교 때 10년 기도했던 아파트에 이번 캠프에 한 명 영접했다는 그 말씀이, 하나님은 결국 우리의 기도에 정말 하나님 시간표에 반드시 응답하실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역을 정하고 그 지역의 흑암을 꺾고 지역을 놓고 기도하는 게 때로는 미련하게 보이고 때로는 너무 사람들이 볼 때 가치 없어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언약 가진 우리에게는 가장 소중한, 진짜 우리의 한 주 삶에서 가장 놓치면 안 되는 그 시간표라는 거를 계속 이 삼오늘 집중과 캠프 속에 있으면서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결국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뭔가를 이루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세상 지혜로는 하나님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정말 미련하게 보이는 전도로 현장 살리는 걸 하나님 기뻐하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오늘도 이 언약 놓치지 않고 현장에서 정말 미련하게 보일지라도 이 십자가의 도를 진심으로 전달하는 날 되기를, 그래서 현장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혼, 하나님이 예비하신 제자 만날 수 있는 날 되기를 기대하면서 그리스도 선포하고 777 기도 같이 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사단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님 나의 복음 전도 전문가 문제의 주인 되어 주셔서 해방받고 승리하게 해주세요. 역사하는 사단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777 기도 하시겠습니다.